열린시장 레이싱 리뷰 시간입니다. 개장 전에 투자클럽 전문가, 객장 전문가들이 제시했던 그 종목군들은 지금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을까요? 중간 점검을 지금 해보겠습니다. 1위부터 5위까지의 순위 확인을 해봅니다. 가장 높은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종목은 오늘 전자결제 많이 좀 움직였는데요. KG 이니시스가 그중에서 가장 강했습니다. 최창준 전문가의 추천주였는데 5% 넘게 오름세가 현재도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 위메이드 4% 넘는 수익률 기록이 되면서 게임주들 많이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넥슨지티가 그들 따라서 3위권 3% 이상 오르고 있고요. 오늘 네이버가 중복 추천을 받았는데요. 지금 호가는 약간 낮아졌는데 2.68%가량의 수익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KG 이니시스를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창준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최창준입니다.
네, 먼저 축하드립니다. 시세가 좀 많이 나고 있네요. 자, 이 종목 보시는 그 이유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지금 코스피 시장이 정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들의 손절매 물량하고 또 실적 부진 관련된 그런 스마트폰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을 맞으면서 거기에 관련돼서 일단은 실적이 어느 정도 괜찮으면서 시장 지배력이 높은 그런 성장성 있는 관련된 그런 대장주들도 같이 동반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도미노 현상 아시죠? 도미노 현상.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 그리고 기관 투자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한 20% 정도가 손실 구간에 되게 되면은 노스컷이라 그래가지고 손절 물량을 그냥 쏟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돼서 KG이니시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갔고 실적도 앞으로 성장성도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수급 측면 그리고 시장 분위기 때문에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충분히 낙폭과대에 따르는 그런 성장성에 관련된 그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차트와 무관하게 그냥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 이 종목을 고르셨다라는 그 말씀이신데 오늘 뭐 전자결제가 다 좋아요. 뭐 다날이나 한국사이버결제, KG모빌리언스 모두 다 상승세가 의해서 3%가량 좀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KG 이니시스가 매력이 좀 더 있는 건가요?
일단 무조건 있잖아요. 삼성전자, LG전자, 뭐 자동차에서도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뭐 건설주에서도 1등주와 2등주의 차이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2등주들, 3등주들이 더 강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은 중장기적으로는 투자 측면에서 봤을 적에는 1등주들의 주가는 항상 시장의 수익률을 뛰어넘고 업종 내에서 2, 3, 4등주들에 비해서 주가가 안정적으로 상승한다고 봤을 적에 뭐 다나이도 있고 한국사이버기술도 있고 KG 모빌리티도 있지만은 KG 이니시스가 가장 대장주기 때문에, 그리고 또 대장주의 그 프리미엄은 뭐냐면은 어떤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그 산업이 성장을 했을 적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는 KG 이니시스가 가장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주가가 그동안에 한 두 달간 많이 내렸었죠. 그렇다면 이 반등을 어느 정도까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건지 지금 또 5%가량 오르고 있는데 현재 매수 전략도 좀 가능한지 가격 전략으로 좀 마무리해 주시죠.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11,000원 정도의 지지가 중요하고요. 매수는 뭐 급하게 따라붙지 마시고요. 11,000원부터 11,500원에 오늘 거래량이 오늘 한 100만 주 정도는 하루 거래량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11,000원 지지 확인하면서 11,000원부터 11,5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시고요. 목표 주가는 13,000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최창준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KG이니시스 살펴봤고요. 오늘 코스닥 시장의 종목군들이 또 많이 또 움직이면서 테마가 형성되는 그 종목군들이 많습니다. 또 기술 섹터의 그 종목군들이 오늘 특히 많이 움직인다는 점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수급 상황이 많이 좀 호전이 되는 가운데 외국인은 지금 정체 구간인데요. 300억대에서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고 있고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조금 더 늘어나면서 지금 208억 원까지 늘려놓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기관이 매수 전환이 나오면서 지금 양시장 모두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그 구간, 지수도 플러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선물시장의 외국인 투자가들 수급을 조금 더 눈여겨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